안녕하세요, 바니예요. 오늘은 저번 Get Ready With Me에서 잠깐 얘기를 해드렸던 다이어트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네, 제가 총 이십 킬로그램 정도 감량을 했고요. 이십 킬로그램 중에 십오 킬로그램는 방학 두 달 동안, 그리고 나머지 오 킬로그램는 개강하고 나서 구, 십, 십일, 삼 개월 동안 오 킬로그램를 뺐어요. 한번 이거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게요. 방학 때 살을 빼기로 결심을 했었죠. 왜냐면 남들처럼 예뻐지고 싶다? 이런 게 아니라 제가 우연히 그냥 할 게 없어서 몸무게를 쟀는데 몸무게 숫자를 보고 아, 진짜 자다가 죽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냥 좀 건강적으로 무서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 나 이제 진짜 살 빼야겠다. 어떻게 어떻게 다이어트를 하자. 이게 아니라 아, 죽으면 안 되겠다. 일단 살을 빼고 봐야겠다 하면서 몸무게를 잰 그 순간부터 다이어트를 시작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의지가 굳었고 또 길게? 길게는 아니지만 네, 이렇게까지 다이어트를 지속할 수 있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십오 킬로그램를 어떻게 뺐냐? 정말 너무 힘들고 너무 건강에 좋지 않은 방법으로 감량을 했어요. 어떻게 감량을 했냐면 일단 처음 다이어트를 시작한 첫 주는 저녁을 안 먹었습니다. 제가 원래 아침, 점심, 저녁 다 잘 챙겨 먹는 스타일의 사람이었는데 아침, 점심만 먹고 저녁을 쉐이크로 대체를 했어요. 그러니까 첫 주에 삼 킬로그램가 빠지더라고요. 제가 정말 얼만큼 먹었는지, 그동안 다이어트를 하기 전에 얼만큼 먹었는지 정말 거기서 드러나는 부분이었죠. 그 다음 주에 제가 해외를 놀러를 갔다 왔어요. 그러면서 이 킬로그램가 찐 거예요. 근데 급찐 살은 급 잘 빠라고 갑자기 찐 살들은 갑자기 잘 빠진다라는 말이 있어요. 그건 이 킬로그램는 한 일주일 만에 다시 빠졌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본격적인 다이어트를 시작하게 되죠. 우선 제가 살이 찐 스펙을 말씀드리면 몇 킬로인지는 아마 다음 영상이나 다다음 영상에 말씀을 드릴 것 같아요. 지금 저를 보시기에 저게 이십 킬로그램를 뺀 거라고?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진짜 제가 빼기 전에 저의 모습을 보시면 아, 뺐네 <laughs> 라고 인정을 하실 것 같은데 제가 고등학교에 입학을 하면서 이제 굉장히 아시죠? 야자를 하기 전에 석식을 먹을 때 이제 고등학생 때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으니까 엄청 먹잖아요. 그리고 저는 중학교 때 매점이 없었는데 고등학교 때는 매점이 있었어요. 갑자기 생긴 매점에 완전 홀릭이 돼가지고 엄청 많이 사 먹고 그래서 고등학교 때 십오 킬로그램 정도가 쪘었어요. 그리고 대학에 들어와서 스무 살 새내기잖아요. 술도 먹고 새로운 친구들도 만나니까 맛있는 것도 많이 먹으러 다니고 그러다 보니까 한 학기에 삼, 사, 오, 육 이렇게 해가지고 오 킬로그램가 쪘더라고요. 미친 짓이죠. <laughs> 그래서 총 사 년? 삼 년, 삼 년 반 정도 동안 총 이십 킬로그램가 쪘었습니다. 지금은 찌기 전에 몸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찌기 전보다 더 건강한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은 제가 말씀드렸듯이 학기 중에 뺀 오 킬로그램는 피티로 뺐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굉장히 체력도 좋아졌고 그래서 지금은 제가 찌기 전보다 더 건강한, 건강한 몸인데 같은 무게지만 더 건강한 몸인데 일단 십오 킬로그램를 어떻게 뺐느냐 다시 화제를 돌린다면 그리고 이제 홍콩을 갔다 오고 여행을 갔다 오고 본격적인 다이어트를 시작하면서 방법을 모르겠는 거예요. 어떻게 살을 많이 뺄 수 있을까? 거기만 너무 초점을 맞췄던 것 같아요. 어떻게 무게를 빨리 줄일 수 있을까? 사실 중요한 건 무게가 아니거든요. 근데 이거를 제가 많은 영상들을 찾아보고 많은 후기를 찾아보면 다 그 얘기를 해요. 무게가 중요한 게 아니다. 그런데 저는 무게에 집착을 했죠. 사실 모두가 알고 있지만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결과를 원하기 때문에 항상 무게에 집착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확실히 무게가 줄면 네, 다 살이 빠지게 돼 있죠. <laughs> 근데 저는 근육 손실은 많이 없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단백질을 정말 많이 먹었거든요. 아니, 단백질을 많이 먹은 게 아니라 단백질만 먹었어요. 가끔씩 토마토 같은 거 먹고 그랬었는데 또 식단은 어떻게 먹었었는지 아마 따로 식단편을 만들 것 같은데 오늘은 전체적인 어떻게 다이어트를 했고 그래서 앞으로의 계획은? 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네, 저는 간단하게 식단을 말씀드리자면 점심에 닭가슴살 하나, 저녁에 두유 하나, 이렇게 두 달을 살았어요. 근데 여러분, 이게 정말 몸에 안 좋은 게 제가 우울증도 왔었고 불면증도 왔었고 정말 삶에, 진짜 사람의 삶이 망가져요. 너무 삶이 망가졌고, 그리고 그 다이어트에 너무 집착을 하게 되다 보니까 진짜 내 삶이랄 게 없어지고 너무 힘들었어요. 너무 힘들었고, 근데 결과적으로는 두 달에 십오 킬로그램면 엄청나게 단기죠. 엄청 단기고, 네, 진짜 엄청 단기고 굉장히 건강에 해로워요. 이렇게 짧은 시간에 많은 무게를 빼게 되면 몸에 무리가 오고, 우리 몸은 건강은, 그러니까 살이 많은 게 건강한 몸은 아니지만 어쨌든 갑자기 많은 양의 무게들이 빠져나가게 되면 우리 몸은 우리 몸이 지금 해롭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굉장히 많은 작용들을 일으키기 때문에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두 달 동안은 닭가슴살 하나 그리고 두유 하나를 먹었고, 또 닭가슴살이 너무 질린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다이어트용으로 나온 닭가슴살, 닭가슴살들 있잖아요. 뭐 굽네에서도 나오고 맛있닭에서도 나오고 아임닭에서도 나오고 굉장히 다양한 브랜드에서 나오고 있고, 저도 다양한 브랜드 거를 먹어봤는데 그래도 오늘은 닭가슴살을 먹기 싫다 하는 날이 있어요. 그런 날에는 두부를 먹어줬던 것 같습니다. 근데 닭가슴살이 요즘 너무 잘 나와서 괜찮더라고요. 그렇게 십오 킬로그램를 뺐고 너무 네, 집착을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 무게 빼는 거에. 근데 제가 개강을 하면서 다이어트를 끊었어야 했는데 그러지 못하고 너무 불안한 거예요. 너무 다시 살이 찌면 어떡하지? 왜냐면 난 너무 고통스럽게 두 달을 보냈으니까 그 두 달을 다시 보내고자 하는 마음은 없었기 때문에 그 두 달 동안 너무 힘들게 살을 빼서 다시 찌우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개강을 하고 나서도 엄청 식단 조절을 하고 했는데 그래도 빠지진 않았어요. 왜냐면 닭가슴살 잘 먹다가 갑자기 삼 일 닭가슴살 먹다가 하루 갑자기 친구들 만나서 눈 돌아가지고 막 치킨 먹고 라면 먹고 몸에 해로운 거라는 건 다 먹고 그랬었기 때문에 그렇게 무게가 빠지지는 않다가 아, 이렇게는 안 되겠다 해서 피티를 결심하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언제부터 피티를 했냐면 시월 십일부터, 네, 시월 십일부터 시작해서 지금은 현재는 잠깐 이제 제가 학교 근처에 피티를 받고 있었는데 이제 종강을 하고 나면 학교와 멀어지기 때문에 제가 본가로 돌아가기 때문에 지금 피티를 잠깐 끊은 상태인데, 그래서 십, 시월 십일부터 시작해서 십이월 십일까지 총 오 킬로그램를 감량했고요. 근육이 삼 킬로그램가 늘었고 체지방량이 팔 킬로그램가 줄어서 총 오 킬로그램가 감량이 된 거죠. 굉장히 좋은 결과였어요. 굉장히 제가 요즘 피티를 하면서 느끼는 건데 굉장히 체력도 좋아지고, 그리고 아무래도 피티가 퍼스널 트레이닝이잖아요. 피티 선생님이 이제 어떻게 먹는 게 좋다. 그리고 제가 너무 안 먹는 게 버릇이 들어있었는데 이제 선생님이 너무 안 먹으면 안 좋다, 먹어야 한다 이러는데 거기서 항상 강조하셨던 건 닭가슴살, 그러니까 단백질을 먹어야 한다. 계란, 닭가슴살, 두부 아니면 지방 없는 고기류 같은 걸. 왜냐면 운동을 하려면, 운동을 하면 근육이 생기잖아요. 근육이 생기려면 몸에 단백질이 있어야 되는데 단백질이 없으면 아무리 운동을 해도 근육이 생기지 않으니까 근육이 만들어지면서 이게 지방을 태워주는 건데 백날 운동해도 단백질을 먹지 않으면 근육이 만들어지지 않고 그리고 감량이 어려워지는 경우가 되거든요. 그래서 항상 단백질을 먹으라고 말씀하셨고, 그래서 네, 또 이거는 또 제가 올바른 식단으로 영상을 만들어 볼 건데 식단 얘기는 여기까지만 하고, 네, 이렇게 막상 다 영상을 따로 만들려니까 이 영상에선 할 얘기가 많이 없는데, 제가 이렇게 따로 영상을 만드는 이유는 저번에 같이 준비해요 영상에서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 댓글이 많이 달리진 않았지만 굉장히 조회수가 높더라고요. 제 영상 중에. <laughs> 다른 분들에 비해선 작은 조회수지만 제 영상 중에는 조회수가 높아서 아, 사람들이 이렇게 다이어트를 많이 궁금해하고 있구나, 내가 궁금해했던 것처럼. 그래서 이렇게 어떤 다이어트를 했고 그리고 더 많은 다이어트 정보를 공유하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남기게 됐고요. 지금 어떤 점을 궁금해 하시는지 몰라서 지금 영상을 이렇게 짧게 만들어 봤는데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영상이나 아니면 댓글에 답변으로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면 댓글이 부끄러우시다면 지금 나오는 제 인스타그램 아이디로 디엠을 보내주셔도 제가 답을 해드리겠습니다. 근데 다이어트를 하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정신 건강 관리를 하는 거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의지를 포기하지 마세요 이게 아니라 행복하자고 하는 시작한 다이어트잖아요. 뭐 그게 예뻐지고 싶어서든 건강해지고 싶어서든 어쨌든 나를 시작, 나를 위해서 시작한 다이어트예요. 그러니까 내가 힘들면 놓아도 돼요. 내가 힘들고 이 순간 행복하지 않으면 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내가 행복해지고 싶어서 시작한 일이니까 스스로가 너무 괴롭고 힘들다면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저는 그 놓는 방법을 몰랐어요. 그래서 굉장히 스스로를 압박했고, 그래서 결국 지쳤고, 그래서 정신적으로 많이 우울했었어요. 밤마다 울고 그랬었거든요. 그러면서도 울면서도 포기하지 못하는 건 그게 강박이에요. 그게 굉장히 해로운 거고, 지금은 다이어트를 잠깐 쉬고 있는데 아마 다음 주, 내일부터 다시 다이어트를 시작할 것 같아요. 근데 이제는 좀 건강하게, 좀 더 네, 행복한 삶을 위해서 다이어트를 할 것 같고요. 여러분들도 그런 삶을 위해서 다이어트를 시작하셨으면 좋겠고, 지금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데 그런 삶이 아니시라면 잠깐 놓으셔도 된다. 잠깐이 아니죠. 그냥 지금 이 순간 놓아도 된다 라는 걸 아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누가 이걸 옆에서 얘기해주지 않아서 다들 다이어트 영상 보면 여러분 의지 굳게 다지세요. 끝까지 가세요 이러는데 아무도 지금 놔도 돼 이 말을 안 해주더라고요. 옆에서 야, 살 뺄 때 한 번에 확 빼야 돼 이런 말만 했더라고요. 근데 누군가 한 명쯤 네가 행복하지 않다면 굳이 가지 않아도 되는 길이야 라고 말해줬다면 저는 조금 더 행복한 삶을 살지 않았을까라는 아쉬움이 있어요. 그니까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 영상을 보시고 있는 지금 다이어트 때문에 행복하지 않으시다면, 그러니까 먹고 싶은 걸 못 먹어서 막 괴로운 게 아니라 정말 내 삶에 지쳐버렸다면 지금 놓으셔도 됩니다. 아무도 여러분을 뭐라 하지 않고 여러분은 여러분의 존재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아름답고 빛나는 존재이기 때문에 너무 아름다움에 집착하시지 마시고 스스로의 삶이 얼마나 지금 빛나고 있는지를 잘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 다이어트 멘탈 관리는 그렇게 하는 거죠. 의지로 끝까지 가세요. 이게 아니라 행복하자고 하는 거 행복하면 하시고 지금 불행하다고 느끼시다면 놓으시는 게 맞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다이어트라는 게 굉장히 좀 모두가 궁금해하고 사실 모두가 방법을 알고 있잖아요. 적게 먹고 많이 움직이면 된다. 근데 그게 정말 힘들어요. 제가 다이어트 부작용으로 겪었던 게 어지러움증, 두통, 그러니까 신체적, 아까 정신적으로는 뭐 불면증, 우울증 같은 게 있었고, 어지러움증, 뭐 두통, 속 메스꺼움, 그리고 너무 안 먹다가 요즘 일반식으로 돌아, 돌아오니까 제가 소화가 잘 안 되더라고요. 제가 진짜 소화가 정말 제가 타고난 능력이었거든요. 근데 소화가 잘 안 되더라고요. 제가 태어나서 가스알명수를, 제가 스무 살인데 가스알명수를 두 번인가? 세 번인가? 밖에 안 먹었었어요. 근데 요즘은 진짜 소화제가 없으면 아, 너무 힘들더라고요. 위 능력이 너무 많이 떨어져가지고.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스스로를 압박하지 마세요. 힘들면 그만두셔도 되고 몸도 정신도 많이 지치셨다면 여기서 멈추셔도 됩니다. 하지만 저는 지금 많이 회복을 했기 때문에 다시 다이어트를 해볼 생각이고요. 다이어트에 대해 더 궁금한 부분이 있으시다면 밑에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오늘 영상이 아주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그리고 앞으로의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드릴게요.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 만나요. 안녕!